안녕하세요. 디에이 성형외과 유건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성형 이후에 이루어지는 관리에 대한 궁금증 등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수술 후에는 병원에서 받으시는 관리 외에는 특별하게 코를 안 건드리시는 게 좋고요. 특히 압출 같은 경우는 코를 눌러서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한 달 정도까지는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코팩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코팩도 한 달 정도까지는 음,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테이핑이나 부목 때문에 블랙헤드가 많이 보일 수 있는데 화학적 용제로 녹이는 거 외에는 음, 코팩 같은 거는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실리콘 보형물이 미간 쪽에서는 고정이 안 돼 있어요. 코받침이나 안경다리가 완벽히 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실리콘 보형물이 완전히 고정되는 한 달까지는 안 쓰시는 게 좋고요. 쓰셔도 단시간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흡연 자체는 다 좋진 않고요. 간접 흡연도 흡연이기 때문에 상처 회복이나 혈류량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코성형 때문에 다크서클이 생기는 경우는 없고요. 대부분 그렇게 느끼시는 경우에는 코 여기 수술을 하면서 이제 멍이나 피내출혈이 좀 퍼지면서 다크서클이 생겼다고 생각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없어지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안경과 동일한데요. 실리콘이 대략적으로 고정되는 한 달째까지는 옆으로 누워 자는 거를 좀 주의해 주셔야 돼요. 똑바로 누워 자다가 본인이 옆으로 돌아 눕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지만 최대한 의식하고 옆으로 돌아 눕는 거는 한 달까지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귀연골을 채취했다던가 하는 경우에는 상처 부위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혼자서 머리 감는 거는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 이후에도 상처가 다 아물었다고 해도 머리를 숙여서 감는 거는 코 쪽에 압력을 많이 유발하거나 재출혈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미용실 등을 방문해서 머리 서비스를 받으시면 됩니다. 특히 코수술 직후에 그렇게 발생하는 경우에는 염증은 아니고요. 대부분 우리가 봉합 부위에서 피가 좀 새어 나오거나 비중격을 채취했던 경우에는 점막이 매우 약해져 있기 때문에 약해진 점막에서 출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좀 더 면봉에다가 연고를 많이 발라서 처치해 주시면 크게 상관이 없고요. 고여있던 피가 좀 나오는 경우에는 대부분 일주일까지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테이핑 같은 걸 해놓고 부목을 붙이기 때문에 접착제 때문에 조금 간지러우실 수 있는데요. 부목이 생각보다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간지럽다고 임의로 제거하시는 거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붓기가 살이 되지는 않습니다. 코성형을 하게 되면 환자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박리 범위도 크고, 예를 들어 절골을 한다거나 하면은 출혈량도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는 좀 부어 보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은 대부분 혈장이나 혈액이 피부 밑으로 빠져나온 것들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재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살로 다시 바뀌는 거는 될 수가 없고요. 실제로 조직 구성도 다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복코 환자들의 경우에는 조직 절제량이 많기 때문에 붓기가 조금 늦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서요. 삼, 사 개월 혹은 육, 칠 개월 이후에도 모양이 미세하게 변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코성형 후에 궁금하셨던 점들에 대해 좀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